학꽁치 씨알 좋습니다. 우와, 대물입니다. <laughs> 이거는 망치 자루급이라 그래야 되겠죠?
망치자루.
이야, 멋집니다. 오늘은 2022년 2월 9일입니다. 동장군이 기세를 부려서 굉장히 날씨는 매서운데요. 손이 엄청 시려운데 일단 학꽁치 낚시체험 나왔는데 학꽁치가 그냥 집어가 됐는지 이게 오사리급이 던지면 좀 물어주고 있습니다. 2022년 올해는 학꽁치 낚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밑밥을 치면 학꽁치가 모여들어서 이렇게 막 팔딱팔딱 뛰고 이렇게 춤을 춰야 되는데 올해는 잘 그렇지 않고 이렇게 학꽁치 몇 마리 잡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또 입질 않네. 와, 이제 집어가 확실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또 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는 현재 무편집입니다. 무편집. 와, 자, 큰 학꽁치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이게 현재 무편집인데요. 던지자마자 그냥 바로, 와, 이거 지금, 야, 엄청난 크기의 학꽁치입니다. <laughs> 야, 소맛 좀 있었죠?
네, 죽이죠.
죽이죠? 야, 이거 완전히 끝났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이야, 축하드립니다.
완전 진짜 망치자루.
예, 완전히 그렇습니다. 그 학꽁치 참 이 큰 학꽁치 얼굴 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예? 너무 반갑죠?
그렇지.
예, 어제 꽝 쳤잖아. <laughs> 어제는 학꽁치가 잘 무는 이제 포인트에 가서 이제 낚시를 했는데 얼굴을 못 봤답니다. 그래서 방파제나 근데 갯바에서 학꽁치가 잘 물면 배 타고 나오지 않으려고 했는데 어제 꽝을 치는 바람에 이제 추봉 펜션 제공하는 이제 무료 학꽁치 낚시 체험에 왔는데 지금 그 영상 속에 바람 부는 소리가 휙 하고 들릴 것 같은데요. 굉장히 바람도 많이 불고 이렇게 차가운데도 학꽁치는 여전히 반겨주고 있습니다. 와, 크기 지기네. <laughs> 우와, 이야, 이게 뭐 완전히 뭐 헤비급이네, 헤비급. 이야, 이게 뭔 일이야? 예? 그러니까 헤비급이야, 헤비급.
이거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원래 담배값을
뭐 자유시간 나도 뭐 충분히 그렇죠.
어마어마하다.
우리나라 사람들 그 자유시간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 그동안 우리 추봉펜션 고객님들 중에서 학꽁치 초밥을 제일 예쁘게 한 것 같아요. <laughs> 야, 이렇게 예쁘게, 야. 근데 와사비는 찍어 먹으려고 안에다 안 넣었구나. 아하.
이야, 이게 학꽁치 무침이, 학꽁치 회무침인가요?
네.
이야, 이게 정말 환상이네. 이야, 이 맛에, 예, 학꽁치지.
해마다 이래 해 먹으니까 안 오고 싶겠어요?
네. 와야지. 예, 와야지.
와야지.
<laughs> 올 수밖에 없지. 이야, 이게 완전히 예술이네. 정말 감탄사가 절로 납니다. 요리사가 누구래요? 나중에 내가 식당 차려가지고 <laughs> 스카우트 하려고. <laughs> 식당 차려가지고 스카우트 하려고. 야, 근래 보기 드문 상차림입니다. 그건 또 배추 갖고 찌짐을 했네.
네.
예.
달아요. 사장님 주신 건데.
그렇죠. 우리 저희 밭에 그 아무래도 해풍 맞은 야채라서 달지.